거주인구 십칠만 명, 유동인구 하루 평균 이백오십만 명. 실제 거주인구보다 유동인구가 더 많고 그중에서도 관광객이 절대 우위를 차지하는 대한민국 관광 일 번지 종로에 고민거리가 있다고 합니다.
따로 이렇게 여기다 세워놓을 말고는 공간이 없, 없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뭐 횡단보도라든가 이런 데 침범하게 되면 뭐 길을 건너는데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있고.
이렇게 이용하는 차량에 비해서 이 주차 구역수가 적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점이 좀 불편하죠.
안녕하세요. 종로 인터넷 방송 아나운서 김나리입니다. 저는 오늘 종로의 관광산업 발전과 관련해 주차 문제 진단을 위해 나왔습니다. 전 세계인의 발걸음이 이어지는 종로의 주차 문제는 예전부터 골칫거리였는데요. 특히 관광버스 주차 문제는 관련 법규가 없어서 이렇다 할 대책이 마련되지 못했습니다. 종로구에서는 작년 이월부터 독일, 프랑스, 미국의 유명 박물관에서 지하주차장을 비롯한 관광버스 주차시설 설치를 의무화한 점에 착안해 공터로 비어있는 부지 대신 기존에 사용 중인 장소를 주차장으로 건설한다는 계획을 세우고 장소 협조에 나섰습니다. 청와대, 경복궁 등과 인접한 경기상고는 지리적 여건상 주차장 건설 부지로 적합했으며 제의를 받은 학교 측과의 원활한 의사소통을 통해 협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네, 오늘은 주차관리과 장충길 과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이 주차장이 사실은 학교라는 점 때문에 학생들의 안전이 조금은 걱정이 되거든요. 그 부분은 어떻게 처리를 하고 계신지.
그 학생들의 안전과 체육 활동에 그 지장이 없도록 어, 저희들이 미리 배려를 했습니다. 그 공사, 공사를 하기 전에 그 실내 체육관 그 리모델링 비용을 육억 원을 미리 지급해서 그 체육 활동에 제약이 없도록 할 예정이고요. 또 공사 기간 동안에는 그 안전시설을 갖추고 또 책임, 어, 책임 감리제를 운영해서 그 안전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안전을 위해서 또 미리 많이 준비를 하셨네요.
예, 예.
그렇다면 이 공사가 끝나고 난 뒤에 부지를 또 어떻게 활용을 하실 건지 궁금한데요.
그 운동장은 그 공사 끝나면은 그 개방형 그 소규모 공원을 조성해서 일반 시민들에게 개방할 예정입니다.
네.
어, 거기에 이제 테니스장과 그 다음에 골프장 등 각종 체육시설과 소규모 공원을 조성해서 그, 그 지역 주민들이 즐겨 찾는 그 쉼터로 그 제공할 그런 예정입니다.
아, 네, 뭐 가족들이 같이 나들이 가서 산책도 할 수 있는.
그래도 좋을 그런.
네.
그런 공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진출입구가 좀 일반 주택지랑 학교 근처라고 제가 들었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처리를 하실 건가요?
그, 예, 진출입구는 그 학생들의 그 등하교 동선과 그 차량의 동선을 분리하고, 또 주변에 있는 그 청운초등학교 그 등하교 동선하고도 한 백육십 미터 이상 떨어진 지점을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그 기존에 있는 버스 정류장을 북측 방향으로 이동할 예정이고요. 또 그리고 차량의 그 주차장 그 출입을 위해서는 그 좌회전 신호가 필요한데, 이것은 그 서울지방경찰청과 협의를 해서 그 신호등을 설치하고 또 보행인의 그 안전을 고려한 그 교통안전 시설도 이렇게 설치할 그런 예정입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저희들이 그 이십억 원을 예산을 들여서 그 공기정화 시설, 최첨단 공기정화 시설을 도입해서 그 다요, 다중이용 시설의 그 기준에 보다 훨씬 더 깨끗한 그런 환경을 조성할 그런 계획입니다.
네, 짧은 시간 대화를 나눴는데 많이 고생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우리 종로 구민들의 주차 관리를 위해서 조금 더 힘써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번 사업은 시비와 구비를 포함해 모두 백이십육억 원의 예산으로 진행되며 이 중 삼십억 원은 국비를 지원받았습니다. 주차장 건설에 필수적인 부지 매입비가 포함됐다면 사업비는 최소 오에서 육백억 원 이상 투입될 것이었으나 학교 부지를 이용해 예산 절감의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관광버스 주차장뿐만 아니라 일반 차량 주차 공간도 마련돼 주변 청운, 효자동 지역 주민들의 주차 공간 확보에도 도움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저는 지금 경기상고 운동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에 건설되는 주차장은 지하 일 층 천팔백십일 제곱미터, 지하 이 층 팔천백팔십사 제곱미터의 규모로 총 백이십사 면의 주차구역이 조성됩니다. 서울시 천이백만 관광객 유치 사업과 연계해 종로구 관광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는 경기상고 지하주차장. 문화관광 일 등구 종로구의 미래가 한 걸음 더 앞으로 나아갑니다.